강기훈님은 행정학 기출만 반복 중인데 뭔가 정답 위치를 외워서 다 아는 것 같은. 뭐 기출문제 그 정답 위치 외워서 뭐합니까? 기출문제로 시험 문제를 파악하는 거죠. 그죠? 근데 그 정도 외워져야 기출문제에서 보이는 게 생기는데, 그 정도 봤으면 이제 동형 모의고사 봐도 되겠고요. 기출문제를 볼 때 이런 고민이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 잘못 본 거예요. 잘못 본 거. 기출문제를 잘못 보면 이런 고민이 생겨요. 자꾸 기출문제를 푼 거지. 기출문제를 풀면 잘못 본 거예요. 계속 끊임없이 풀었어. 정답이 보이면 넘어가. 잘못 공부한 거예요. 그럼 이런 고민이 생깁니다. 기출문제는 푸는 게 아니라니까. 기출문제로 내가 볼 과목의 시험 문제를 파악하는 거죠. 출제 포인트가 뭔지, 무엇을 외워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출제 포인트와 문제 해결에 필요한 것을 파악하고 암기해 가는 거죠. 근데 매번 기출문제 풀기만 한 거야. 그럼 정답을 외워지게 되고, 정답 외워지니까 이게 내가 아나 모르나 헷갈리고, 왜냐면 그거는 내 기억력에 의존해서 정답이 몇 번인지는 아니까 잘못 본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출문제를 풀죠. 뭐 테스트 삼아 풀어볼 수는 있겠지만 그게 주 목적이 아니다. 주 목적이 아니다. 강기훈 님이 실력이 좋을 수도 있어. 기출을 워낙 많이 봐서 이런 고민이 들 수도 있어요. 동형 모의고사를 풀어봐요. 점수가 개판이야. 그러면 기출 잘못 본 거죠. 근데 잘 풀려. 그러면 이제 모의고사로 비중을 옮기면 되죠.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모르니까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동형 모의고사로 한번 봐보세요. 자, 블루님 기출 마스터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슬슬 모의고사 병행해 가도 돼요. 기출 마스터 후 모의고사 그런 게 아니라 기출해도 어느 정도 되면 모의고사를 점점 점점 병행해 가는 겁니다. 모의고사를 처음 병행할 때는 진도별 모의고사 같은 걸로 내가 기출 회독하고 진도별 모의고사 1회차 풀고, 그러니까 1회차에 해당하는 부분을 먼저 확인하고 거기를 회독하면 되겠죠. 회독하고 풀고, 회독하고 풀고, 이런 식으로 진도별 모의고사를 병행하고, 동형 같은 경우 순서가 뒤죽박죽이니까 동형을 먼저 풀고 혼동되는 거, 틀린 거를 기출문제에 찾아보고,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죠. 그리고 이런 요령들은 제 진도별 모의고사나 동형 모의고사 OT를 보면 제가 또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행정학이 아니더라도 요령은 진도별 모의고사, 동형 모의고사 제 강의 OT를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기출 병행 방법은 마지막 부분에 제가 또 설명을 해줘요. 습니다. 까만호랑이님이 또 기가 막히게 정리를 해놨네. 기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동형 가는 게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뭐 저도 뭐 중간에 진도별 모의고사 한번 치고 넘어가도 되고, 동형 어쨌든 모의고사 동형이든 아니든 어느 정도예요. 그 어느 정도가 뭔지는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해봐요. 직접 해봐.
새로운 문제를 통해서 본 시험 대비를 하는 거죠. 본 시험에서는 기출 기반으로 나오긴 하지만 완전 뭐 번호, 뭐 틀린 부분, 위치 그런 게 똑같은 문제가 나오진 않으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출제 포인트는 똑같아. 출제 포인트가 같은 문제는 많이 나와. 근데 뭐 번호, 위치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 다만 놀랍고 신비한 동형은 지양하시기를. 이게 놀랍고 신비한 동형들이 좀 있거든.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모의고사를 제가 다 문제를 만들고 제가 다 해설을 써요. 그러니까 제 모의고사는 당연히 그런 게 없겠지. 근데 간혹 연구원들이 그냥 모의고사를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출 문제 포인트에서 좀 많이 벗어난 정말 놀랍고 신비한 문제들이 어떨 때는 진짜 <laughs> 그 수험생들 질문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저도 모르는 게 나올 때도 있고 저도 제가 이제 한 번도 안 가르쳐 준 거 그런 거 이제 뭐 질문하는 경우가 있어. 물론 제 동영에도 일부러 연습용으로 제가 안 가르쳐 준 것도 넣어. 왜냐면 행정화법이 무한정하니까. 그게 나온다는 게 아니라 다 중요도 다 표시해 줍니다. 그걸로 처음 보는 거 나왔을 때 대처하는 연습하라고. 그리고 해설에 이건 생소한 문제 연습이다. 중요도 없다. 연습만 하면 된다. 그런 거 다 달아놨어요. 저처럼 일부러 그런 문제를 넣어주고 해설에 이거 걱정할 필요 없다. 연습용이다. 딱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중요한지 안 중요한지 그런 거 상관없이 연구원들이 마구마구 책 보고 복사해가지고 내는 경우는 지양해야죠. 근데 그 판단력이 생기려면 기출을 어느 정도 파악해야죠. 판단력이 생기려면. 기출문제 파악이 안 됐으면 그 판단력이 없지.